음성군이 충북혁신도시를 지나는 고압 송전선로를 땅속에 묻는 작업을 추진합니다. 옥천군에서는 오는 칠 일부터 나흘간 제삼십육 회 지용제가 열립니다. 지역별 주요 소식 송근섭 기자입니다.
송전탑과 연결된 전깃줄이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. 안전문제 등을 이유로 주민 반발이 끊이지 않던 충북혁신도시의 고압 송전선로입니다. 음성군이 이 송전선로 지중화 사업을 위해 오늘 한국전력공사와 업무 협약을 했습니다. 이에 따라 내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백팔십칠억 원을 들여 혁신도시의 고압 송전선을 땅에 묻게 됩니다. 또 철탑 여덟 개를 철거하고 케이블타워 한 개를 설치할 계획입니다.
쾌적한 도시 환경이 조성될 것이고요. 다양한 개발 사업을 통해서 공공기관 이 차 이전에도 매우 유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
진천군이 대한민국 구월 동행축제에 맞춰 지역 농축산물 인터넷 쇼핑몰인 진천몰에서 오는 이십칠일까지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. 행사 기간 진천몰에서는 쌀과 전통기름, 한우 등 다양한 제품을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판매합니다. 또 추석을 앞두고 상품 무료 행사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제삼십육 회 지용제가 오는 칠일부터 나흘 동안 옥천군의 정지용 생가와 옥천 구읍 일원에서 열립니다. 올해 지용제는 정지용 문학상 시상식과 버스킹 공연, 사행시 짓기, 모더니즘 패션쇼 등 다양한 행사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 지용제는 한국 현대시의 선구자 정지용 시인의 문학정신을 이어가기 위한 축제로 올해는 시인의 대표작 향수가 쓰인 지 백 년을 맞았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근섭입니다.